언제나 청춘 장영주 가수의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네, 네,
사실은 이런 표현 좀 싫어하실 수 있는데 오늘 최고령 가수세요.
네, 네,
그런데 마음만큼은 젊은 신세대 못지 않으십니다.
네,
특별히 윤경화의 쇼가요 중심에 나오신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.
네, 있습니다.
<laughs>
나 평소 때 티비를 보면서 어, 윤경화 엠씨를 많이 봤습니다.
네.
근데 그 말씀하실 때마다 물론 인물도 이쁘지만은 참 대본도 안 보고 그렇게 말씀하셔 너무 잘해서 그게 제가 감동을 느꼈습니다. 그래, 네, 그리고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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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감사합니다. 저희 대기실에서 윤경화 보는 게 소원이셨대요. 그래서 저를 꽉 끌어안아 주셨는데 너무나 영광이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사실은 노래가 나이와는 상관이 없어요.
네, 네, 네.
어떻게 도전하게 되셨어요?
사실은 여기에 도전하게 된 거는 첫째는 윤경화가 어, 엠씨 보는데 나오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예, 저희 남편께서도 당신이 저기 한번 나갔으면 좋겠다가 네, 그런 말씀을 평소 때 하셨거든요.
네, 윤경화 때문에. 아, 네.
근데 <laughs> 섭섭하게도 남편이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돌아가셨습니다.
어머.
<laughs> 그래서 이 모습을 봤으면 좋았을 텐데, 네, 그래서 나온 동기가 그렇습니다.
어, 음, 어, 갑자기.
그래서 사실은 윤경화 엠씨 보는 이 행사에 사실은 제가 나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거든요.
네. 음.
그러나 실력이 부족해서 <laughs> 감히 <laughs> 마음을 열지를 못했습니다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너무 잘 들었습니다. 아, 같이 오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.
네, 네,
아무튼, 어, 아버님 인생까지 더 즐겁게 살아주시고 노래로 많이 용기 주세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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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 곡 청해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 언니 가지 마세요. 나를 두고 가지 마세요. 언니 보고 싶어요. 멀리 떠난 당신을. 열일곱의 꽃다운 나이 시집가던 날, 어린 나를 뒤로 한 채 떠나던 날, 언니는 울었어요. 멀어지는 보며 모든 걸 주고 사랑해주던 내가 사랑하는 언니. 언니 그리운 사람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. 언니 미안합니다. 항상 받기만 했어. 열일곱의 꽃다운 나이 시집가던 날 어린 나를 뒤로 한 채 떠나던 날 언니는 울었어요. 멀어지는 날 보며 모든 걸 주고 사랑해주던 내가 사랑하는 언니, 아픈 내 맘 알아준 유일한 사람 언니, 그 누구보다 나를 사랑한 보고 싶은 나의 언니, 보고 싶은 나의 언니.